권총일 거예요, 분명히. 아니면 샷건이거나.
어, 저기, 저. 와, 저쪽 창고, 창고.
죽었어, 잡았어, 잡았어.
죽였네. 어.
얘 한 명, 또 한 명 있을 텐데.
한 명.
어, 야, 앞에 있다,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있어.
오케이, 오케이.
기절.
어, 또 있다, 또 있다.
어디, 어디 위치.
어.
빨리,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빨리 들어. 얘네 몰라, 우리 있는지.
구상 좀. 잠시만요.
야, 빨리 와야 돼, 너.
어, 가고 있어, 갔어, 왔어. 어, 뒤에.
뭐야, 있어?
어,
어디야?
몰라. 이상했어.
어, 이쪽 소리.
핵 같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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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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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 나 빨리 살. 아, 가고 있어.
야, 줄어들고 있어. 야, 줄어, 줄어들고 있어. 못 살린다.
그냥 가, 그냥 가.
어,
그냥 우리 오라고 하는 건가?
몰라.
그 정도로 머리 좋은 애들은 아니겠지?
앞에 온다, 온다, 온다. 킬, 킬. 또 하나 있을 것 같아. 얘랑 싸우던 애. 얘가 지금 일로, 이쪽 보고 있었단 말이야? 누군가 여기 있나 봐.
학교에서 넘어왔나? 어.
어디야?
야?
어?
몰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여기 있다.
Kill, kill, kill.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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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다 됐어?
거의.
오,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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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진짜.
야, 나 딴 데, 난 사람 온지 딴 데 보고 있었단 말이야. <laughs> 딴 데 보고 있었는데.
이거 팀, 와.
<laughs> 진짜 딴. 야, 차 또 와, 차 또 와. 아이씨. 야, 나 치였어. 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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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 어, 살려줘.
앞에 오토, 오토바이 있는 것 같아.
그래, 저 삼토바이.
삼토바이.
어, 뭐야. 잠깐만.
집에 있습니다. 여기, 여기, 뒤에, 일 평집 뒤에.
앞에 있어, 여기 앞에 있어. 어, 잡아야 돼. 존나 못하는데? 나이스.
잡아. 한 명 기절.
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어, 어. 기, 어, 기름이.
내 오토바이 새로운 거 알아냈다? 유튜브에서.
어.
쩌는 거야.
가자. 가야 돼. 아, 오토바이 차, 체력 많네. 체력 많아. 달려요, 그냥.
달렸다 죽을 수도 있단 말이야?
어디가 가자.
어, 아이씨.
<laughs>
아, 얘 핵이다, 근데 이거.